서비스가 200만 원도 넘겠다라고 그래요. 지금 9mm 리폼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뜯고 그냥 요거를 이렇게 박으면 9mm 문선, 2mm 문선 간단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걸 리폼을 좀 못하는 업체도 있던데 이게 한 번만 해보면 되게 쉽거든요. 아주 간단하게 9mm 문선으로 리폼할 수 있다. 대신 이쪽에 섞고 닫히고 이쪽에 섞고 닫혀야 되는 어마어마한 인력이 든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타카 총 중에서 못이 제일 가는 게 요건데 보면 요만해요. 보여요? EPD 보여요? 네, 이렇게 가느라. 근데 이걸 박아도 점점점이 생겨요. 보이죠? 이렇게 파리똥처럼 이렇게. 자, 모든 문틀은 보면 얘는 기존에 있던 문틀인데 새로 바꾸게 되면 여기 보이는 합판 부분이 딱 뜨게 돼 있거든요. 보통 한 2cm에서 3cm 정도 뜨는데 그걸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문선 작업이라는 걸 해야 돼요. 문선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 타카를 치겠죠. 이렇게 타카 타카 치면 보이죠? 이렇게 까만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필름 안 되는 이런 MDF 소재로 못을 박고 난 뒤 필름을 후시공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지저분한 것들이 안 보이겠죠. 근데 금액을 줄이려면 필름 발려 나오는 자재로 그냥 바로 박는 게 비용은 많이 줄일 수 있지만 이게 두고두고 옥에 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집에 원래 문틀은 필름 하면 되는데 기존 문선이 너무 좀 올드하고 그러고 뭐 중간중간에 홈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제가 서비스로 뜯어서 이제 새로 해주려고 하는데 우리 목수 사장님 말로는